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삼 장 십삼 절로 삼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. 특별히 이십삼 장은, 이 사무엘서 이십삼 장은 다윗의 그 용사들에 대해서 그렇게 소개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특별히 다윗은 자기의 그 지휘관들을 세우는 데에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세웠습니다. 심지어는 그 전에는 적군이었던 블레셋 사람 중에서도 그의 소중한 지휘관으로 세워지기도 했습니다. 오늘 이렇게 말씀을 보면은 다윗은 마음이 열려 있었습니다. 정말 함께 비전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면은 그는 그 사람들을 다 포용했습니다. 그것도 신실한 사람들, 하나님 앞에서 정말 그 나라를 세우기까지 자기의 목숨을 바치는 그러한 충성된 사람들이라면은 얼마든지 그는 포용했습니다. 그 예로 그가 아둘람 굴에 있었을 때 시절 이야기를 합니다. 하루는 그가 아둘람 굴에서 정말 목에 갈증을 느끼면서 그 예루살렘 그 도성의 그 옆에 있는 그 우물에 있는 그 물을 마시고 싶어 했습니다. 그것을 귀담아 들은 세 용사가 그 일을 하기 위해서 그 적군들의 모든 진영을 지나서 그, 그 우물에 가서 그 우물의 물을 길러다가 다윗에게 바칩니다. 다윗은 그것을 보고 너 정말 당황했습니다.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의 목숨까지 걸고서 그 다윗의 소원을 이뤄주기 위해서 그 물을, 갈증을 해소시켜주기 위해서 그 물을 길어온 것이었습니다. 그 물을 받자 다윗은 마시지 않고 그 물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. 다윗은 그 사람들의 생명을 존귀, 존귀 여기면서 그들에게 다시는 자기가 이러한 아, 일을 저지르지 않겠다고, 자기가 이러한 실수를 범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결심을 합니다. 그렇습니다. 사람은 그 사람을 인정해주는 사람에게만 남습니다. 그 사람의 생명을, 그 사람의 삶을 존중히 여겨주는 사람에게 남습니다. 다윗에게는 세 명의 사람이 있었습니다. 그 세 사람만 있어도 다윗은 충분했습니다. 함께 목숨을 거는 사람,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함께 생명을 바치는 사람. 여러분, 여러분의 인생에는 그러한 세 사람이 있습니까? 그 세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은 벌써 승리자인 것입니다. 오늘 이 말씀을 품고 사람을 정중히 대하고 존귀 여기고 그 사람의 가치를 인정해 줄 때 그 사람은 여러분들과 함께 삶을 함께 할 것입니다. 그러한 세 사람을 얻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